어, 아가서 사 장은 신부가 이제 신랑을 향한 그런 노래였다면요. 그, 그러니까 신랑이 신부를 향한 노래였다면, 이제 오늘 아가서 오 장은 신부가 신랑을 향한 노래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일 절은 신랑의 그 노래죠. 내 누이 내 신부야. 이제 신, 결혼한 신부를 향해서 외치는 소리는 내 누이고 내 신부다. 어, 그래서 내 동산에 들어와서 이제 신랑이 신부를 이제 맞이한 그 동산에 이제 들어와서 어, 그것을 이제 몰약과 향조료를 거두고 나의 꿀송이와 꿀을 먹고 어, 내 포도주와 내 우유를 마셨으니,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제 풍성한 삶이 누구에게 시작되어진 거예요? 신부에게 시작이 되어진 거거든요. 어, 그리고 그 신랑과 신부의 사이에서 보는 결혼식이라고 본다면 이제 하객들이 있을 거고, 또 신랑과 신부를 바라보는 그 친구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 친구들을 향해서도 먹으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아 많이 마시라. 우리를 보고 많이 이제 누리라. 신랑과 신부의 그 아름다운 그 사랑 이야기, 또 주변에서 이것을 보면서 또 그 아름다움을 누리는 이야기, 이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어요. 오늘 이제 이 절부터 보면은 뭔가 이제 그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오는 뭔가 위험이 느껴져요. 어, 신랑의 사랑은 변함이 없거든요. 그런데 신부의 그 사랑의 사이에서 뭔가 문제가 생겨나고 있다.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 절에 신부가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시, 신랑이 신부의 집에 이렇게 오는데 그 신부가 자고 있어요. 근데 자고 있는데 마음이 깨었다라는 것은 약간 비몽사몽이었다라는 거예요. 비몽사몽이었는데 그때 신랑이 어때요? 문을 두드려요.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안전한 자야. 문을 열어다오. 뭔가 이제 미사여구로 또 아, 그 신부를 예, 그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말로 부르고 있죠. 문을 열어달라는 거죠. 내 머리에는 이슬이, 내 머리털에는 밤이슬이 가득하구나. 먼 거리를 걸어왔던 것 같아요. 밤에. 밤에 오니까 밤이슬이 이제 머리에 묻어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새벽쯤이 되었던 것 같아요. 아주 먼 곳에서 이제 걸어왔어요.
어, 내가 옷을 벗었으니 이제 그런데 이 신부가 뭐라고 하냐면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다시 더럽히랴. 어, 어떻게 하고 있어요? 머뭇거리고 있어요. 늦장 부리고 있는 거예요. 꼼지락거리는 거죠. 귀찮은 거예요. 어, 그래서 내 사랑하는 자가 문틈으로 손을 들 때 내 마음이 움직여서 일어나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 때 몰약이 내 손에서 몰약이 즙이 내 손가락에서 문빗장에 떨어지는구나. 사랑하는데 어, 그런데 여러분 뭐예요? 너무 익숙해지고 매너리즘이 오고 상대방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좋은 사람인데 좋은 거를 못 느껴요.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났냐? 육 절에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었으나 그는 벌써 어떻게 해요? 물러갔네. 머뭇거리다 어떻게 하고 말았어요? 가버렸어요. 이게 이제 이 아가서를 통해 이제 주님이 신랑 되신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왔을 때 우리가 그 주님을 맞이하지 못하는 그 불행한 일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영원히 떠나간다라는 의미로 우리에게 말해주는 게 아니라 순간순간마다 주님이 찾아오시는데, 신부된 우리의 삶에 찾아오시는데 우리가 그 신랑 되신 주님을 맞이하지 못한 채 그렇게 홀로 살아가 버릴 때가 있다. 어, 그래요 여러분, 항상 어떻게 하고 있어야 될까요? 깨어 있어야 돼요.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는데 라는 때 라는 이 구절을 통해 비몽사몽 하잖아요. 우리 삶이 신앙생활이 막 비몽사몽해요. 깨어있지 못해요. 이게 꿈인지 생시인지 잘 몰라요. 정신이 깨어 있어야 되는데, 그죠? 신랑을 맞이해야 되는데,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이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신랑을 기다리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하고 참지 못하고 그냥 자버리는 거예요. 사랑은 오래 참고 그죠? 견디고 참고 견디는 거잖아요. 그죠? 참고 견디는 거, 인내하는 거예요. 밤새 걸어온, 밤, 먼 거리를 찾아온 신랑을 예면하듯이 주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왔을 때 우리가 깨어있지 못해서 예면해 버릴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머뭇거리는 거예요. 주님, 조금만 기다리세요. 이것만 하고요.
조금만 뒤에 제가 주님 앞에 나아갈게요. 조금만 좀 여유로워지면 그때 제가 주님을 위해서 살게요. 지금 이 문제만 해결되고요. 어떻게? 꼼지락꼼지락 거리는 거예요. 머뭇거리는 거예요. 주님이 나와 함께 나를 바라보자. 제가 어제 주일날 나눴을 때 그 얼굴을 보고 그 소리를 듣는 거라고 했잖아요. 주님은 우리의 얼굴을 보고 그의 우리가 들리는 소리를 듣고 싶어하고, 그리고 주님도 우리에게 그의 얼굴을 비춰주시길 원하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길 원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해요? 이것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큰 기쁨이고 영광이고 우리에게 큰 즐거움인지 모르고 다른 것에 빠져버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머뭇거려요. 머뭇거려요. 이 영광스러움을 누리는 것을 우리가 머뭇거린다는 거예요. 늦장버려요. 바빠서 못해요. 피곤해서 안 돼요. 오 절에 보면 이제 사 절이죠. 내 사랑하는 자가 문틈으로 손을 내밀 때 내 마음이 움직였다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마음이 움직였는데 뭐 어떻게 해요? 마음이 늦게 움직여요. 그죠? 늦게 움직이고 있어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처음 마음이 식어졌다라는 거예요. 처음 마음은 어때요? 빨리 움직여요. 주님이 이렇게 예배 속에서 막 찬양의 소리, 말씀이 들려오는 소리, 내가, 어, 내가 그러니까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소리, 주님이 내게 들려오는 소리를 막 사모하고 달려가고, 주님이 세운 공동체, 주님의 일, 그냥 그것 자체가 너무 기뻐서 달려가던 삶이 어떻게 해요? 그냥 그런 마음이 식어졌어요. 음, 늦게 마음이 발동해요. 이런 마음이 여러분, 마음이 식어졌다라는 거예요. 처음 가진 마음이 잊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어제 그러니까 도 그렇지만 우리가 쭉 보면 이 신부의 마음이 얼마나 설렜습니까? 설레는 마음이거든요. 이 설레는 마음이 사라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처음 마음을 간직해야 돼요. 처음 사랑으로 돌아가라. 에베소 교회에서 너희가 처음 사랑을 버렸다 이야기를 하잖아요. 여인에게 이런 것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아, 이제 육 절에 보니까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어놔 그는 벌써 물러갔네. 그가 말할 때 내 혼이 나갔구나. 내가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었노라.
여러분, 그래서 만날 만한 때 만나는 거예요. 은혜 받을, 지금은 은혜 받을 때고 구원 받을 때라고 하잖아요. 고린도후서에서 육 장에서. 근데 어떻게 하고 있어요? 언제나 그렇게 내가 만나고 싶으면 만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 인생이 그래요. 주님, 저 이것만 하고 제가 주님 앞에 이제 나가겠습니다 하잖아요. 그런데 그때 가면 그 낯선 교회, 낯선 그 설교의 소리, 찬양, 뭔가 주님에게 나가지 못해요. 여러분, 십 년 뒤에 신앙생활 열심히 하겠다 하면 그때 가면 막 은혜가 밀려올 것 같으세요? 나는 교회만 나가면 아무 소리가 안 들려요. 주님의 부재를 느껴요. 와. 그래서 어떻게 해요? 다시 돌아가요. 그래서 여러분, 만날 만한 때, 찾을 만한 때 어떻게 해야 되고 있어요? 그때를 향해, 예, 그때가 지금이다. 지금은 이야기하잖아요. 고린도후서에 지금은 그러잖아요. 은혜 받을 때이고 구원받을 때다. 지금이에요. 지금. 신앙생활 여러분 지금이에요. 지금. 내일이 아니야. 지금이에요. 그래서 이 여인이 어, 없으면서 알아요. 주, 떠나가 버리면서 내가 얼마나 그 하나님의, 그러니까 신랑의 소중함을 잊어버리는지 그때 아는 거예요. 없을 때 알잖아요. 그래서 이 여인이 칠 절에 성 안에 순찰하는 자들이 이제 만남에 나를 쳤다, 상하게 했다고 하잖아요. 이걸 뭐 신앙적으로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이제 주님을 떠나버리고 나서요, 엄청 고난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이렇게 막 이렇게 고난을 줄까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주 안에 있는 삶이 얼마나 소중한 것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신랑을 떠나면 고난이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나를 쳐서 상하게 하고 성벽을 파수하는 자들이 나의 겉옷을 벗겨가졌도다. 외면당하고 무시당하고 그렇게 버림받은 것 같은 그런 삶들. 어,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에게 막 외치잖아요. 부탁한다. 팔 절에 내 사랑하는 자들을 만나거든 내가 사랑함으로, 사랑함으로 병이 났다 하려무나. 알려주라는 거예요. 내가 너무 사랑한다고. 어, 그래서 이 사랑하는 사람을 계속 찾고 있는 거예요. 떠나보내고 나서 알아요. 여러분, 우리도 여러분 알죠? 조금 떠나보면 교회 좀 안 나왔더니, 그죠? 내 마음대로 살았더니 그때 알아요. 아, 이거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많이 깨져요, 막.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져요? 아, 주님 떠나면 안 되는구나. 주님 떠나면 안 되는구나. 그래서 여러분, 주님이 잠시 물러서는 거예요. 잠시 우리 사이에 공백을 두는 거예요. 왜? 우리가 주님 없이 사는 것이 얼마나 큰 아픔이라는 것을 느끼게 하셔요.
근데 그때 여인이 알아요. 사람들이 물어봐요. 그 사람이 누구냐 하니까 이제 내 사랑하는 자는 희고도 붉은, 십 절에 보니까 많은 사람 가운데 뛰어나다. 그러니까 우리, 그러니까 우리 신앙적으로 말하면 아, 우리 주님은 너무 아름답다라는 거죠. 뛰어나다. 그리고 머리는 순금 같고 머리털은 고불고불하고 까마귀 같이 검구나 이렇게 하면서 어, 그 신랑의 그 아름다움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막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눈, 뺨, 그죠? 입술. 어제 보면 그 이제 어제도 이렇게 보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신랑이 신부의 모든 것에 그 아름답게 보잖아요. 그러니까 신부도 이제 어떻게 하고 있어요? 신랑을 생각할 때 모든 것이 아름다운 거예요. 언제 안 거예요? 떠나고 나서 알아요. 아, 주 안에 있는 것이 어떻게 해요? 가장 아름다운 것이구나. 내가 믿는 주님이 가장 뛰어난 분이구나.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주님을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결론은 뭐예요? 해피엔드예요. 그죠? 결론은 해피엔드예요. 어, 신앙생활의 우리의 최고의 기쁨이죠. 뭐예요? 떠나보내고 났는데 깨달았다. 그 아름다움을 내가 알게 되었다. 이건 해피엔드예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육 장이 되었을 때, 이제 오 장, 어, 이 끝나고 육 장이 돼서 누구를 만나는 거예요? 다시 신랑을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혼 이후에 잠시 찾아오는 그 틈, 권태, 실증, 익숙함에서 온 소중함을 잃어버리는 그 마음의 상태, 처음 마음을 잃어버린 그 마음, 그죠? 그런데 그 고난이라는 사이에서 들어왔을 때 그 부재 속에 잠시 그 거리를 둔 사이 속에서 깨달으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다시 소중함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부부가 그렇듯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그렇다라는 거예요. 결론이 이 여인의 이야기는 어떻게? 해피엔드예요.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게 될까요? 이런 삶이 있을 때 하나님을 잠시 떠나 있는 것 같지만 결론은 우리의 삶이 어떤 삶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해피엔드로. 아름답다. 깨달으면서 알게 되는 거예요. 진짜 소중한 게 뭔지, 진짜 아름다운 게 뭔지. 신앙생활은 이렇게 이루어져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끝까지 떠나버린 사람들이 있어요. 끝까지. 끝까지 아름다움을 못 느끼는 사람, 진짜 아름다운 것이 무엇인지를 잃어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가서는 여러분 사랑의 노래잖아요.
사랑의 노래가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할까요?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도 사랑의 노래지만 시간이 지날 수 있도록 이 사랑의 노래는 더 깊어지는 거예요. 노래가 나와야 되거든요. 경험을 통해서. 이 여인은 뭐예요? 깊은 노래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 시간을 통해 나의 실수, 연약함을 통해서 깨닫지 못하고 그 깊은 아가의 노래가 안 나오는 거예요. 사랑의 노래가. 굉장히 공허한 삶의 그 탄식의 소리, 그냥, 그냥 세상에 취한 노래, 이런 노래로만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떤 노래예요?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그 사랑의 노래. 인생의 속에서, 그 어려움 속에서 깨달음이 들어오는 그 소리, 그 노래. 하, 주님, 그래서 주님, 주님보다 전 좋은 거 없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요. 이런 노래가 우리의 삶 가운데 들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가서 오 장을 통해 우리 모두에게 교훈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금은 주님을 만날 만한 때이고 은혜 받을 만한 때이고 구원의 날이라는 것을 알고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머뭇거리지 말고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주님을 맞이하게 하여 주옵소서. 처음 마음을 잃지 않고 날마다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혹 우리 안에 떠나 있는 지체들이 있다면 어, 이런 떠나 있는 삶이 우리에게 아픔이고 고통이라는 것을 알고, 그래서 주 안에 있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것이라 알고 다시 찾아와 어, 깊은 그 하나님의 향한 노래가 터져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서 아가의 노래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또 우리에게 필요한 여러 기도의 제목 가운데 주님께서 찾아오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